예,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야옹. 오늘 조명 특히 조금 어둡게 해봤는데 뭔가 어두우니까 조금 더 분위기가 있는 것 같지 않나? 다크나이트 같다. <laughs> 일단은요, 오늘 이야기는요, 어떻게 보면 또 어제 이야기랑 이어지는 느낌인데, 사실 뭐 이제 결혼이나 출산율에 대한 이야기는 다 거기서 거기고, 내가 지금까지 한 얘기 다 비슷하게 결론이 나잖아. 근데 이 이야기를 슈카 형이 또 얘기를 했더라고. 그래서 뭐 비슷한 이야기, 합계 출산율 0.78로 시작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대한민국이 뭐가 문제가 되었는가, 그 중에 하나가 20대 엄마가 사라졌다라는 주제로 해서 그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근데 이걸 보니까 <coughs> 나도 뭔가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더라고. 그래서 오늘은 뭐 이렇게 얘기하니까 내가 뭔가 좀 이제 AI 마냥 이제 뺏기는 것 같은데, 슈카 형이 빨도 꼽는 것 같은데 <laughs> 그런 건 아니고, 내가 보는 관점에서 슈카 형이 보는 관점이랑 뭐가 다른지, 그리고 왜 슈카 형은 진실을 얘기하지 못하는지에 <laughs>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제 올라온 슈카 형 영상 본 사람은 알겠지만 간략하게 요약을 하자면 2022년 합계 출산율 0.78, 이거는 뭐 어마어마한 수치죠. 그죠? 그래서 이게 난리가 났다로 얘기를 해가지고 자기가 출산율 얘기할 때 달리는 의견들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뭐 가끔 등장하는 슈카 이야기, 출산율 one tool이다. One tool 아니지. 슈카 형은 출산율이랑 에이 일론 머스크 투탑으로 가는데 요새 머스크 형이 좀 조용하잖아, 그치? <laughs> 그래서 기승전 출산율 이야기다. 근데 해답을 내놓지 않는다. 그래서 안 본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근데 실질적으로 슈카 형이 해답은 내놓긴 내놔. 근데 가장 중요한 거에 대해서 좀 포커싱을 쏠려서 얘기를 안 할 뿐이지, 비껴갈 뿐이지. 그래서 그 뒤로도 얘기를 하는 건데, 0.7명대 출산율은 정상적인 사회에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숫자라고 말하면서 세계사에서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인구 소멸 수준의 출산율이 왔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외국 그 외신에서는, CNN에서는 그렇게 된 거지. 대한민국이 또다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출산율 세계 기록을 경신했다. 마치 외로운 싸움, 자신과의 싸움을 하고 있는 과거에 뭐 이제 김연아나 아니면 <coughs> 로즈랑 같은 그런 느낌이지, 대한민국이. 그지? 그 이야기를 하면서 최근 10년간 얼마나 망했는지를 보여주고, 그리고 욕이 되는 대한민국의 저출산 요인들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부동산 가격 상승, 남녀 갈등, 욕이 집어넣긴 집어넣었어. 남녀 <laughs> 갈등, 격화 갈라치기, 그리고 여성 지위 상승으로 인한 눈높이, 서울에 집중되는 도시 집중화, 그리고 물가 상승, 높은 교육비, 일자리, 비교 사회, 여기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근데 결론적으로 여기서 좀 재밌는 거는 어머니의 연령별 출생아가 굉장히 줄어들었다는 거죠. 말도 안 되는 수준으로. 그래서 2001년과 비교했을 때 20대 엄마가 86%가 날라갔습니다. 이거는 뭐 <coughs> 이건 뭐 탄소단이야. 왜 자꾸 기침이 나오지? 죄송합니다. 이렇게 해서 86%가 날라갔고 19세 이하도 90%가 날라갔고 그래서 20대 엄마가 사라졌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결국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무 많은 것을 포기해야 된다는 인식과 할 수 없는 것을 하도록 요구하는 결혼시장, 그리고 젊은 세대가 증가하는 환멸이라고 얘기하면서 OECD 국가별 첫째 아이 출산 연령을 보여주거든. 미국이 27.1세인데 대한민국이 33세 이렇게 딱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평균 20대야 전부 다. 근데 한국은 너무 늦고 31.5세 이상 국가도 없는데 한국은 너무 늦을 뿐더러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둘째를 낳지 않는다. 둘째를 낳으라고 그래서 어떻게 설득할 것이냐 그랬을 때 뭐 나름 뭐 이제 서울은 동지가 없고 지방은 먹이가 없으니까 뭐 20대 애 둘에 뭔가 이제 혜택을 줘야 된다. 뭐 기업 공무원 이자녀 채용 시 법인세 차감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 이런 거는 줘야 되는 게 맞긴 맞아. 그러니까 역대 유례 없는 저출산이 왔으면 역대 유례 없는 방법을 써야 되거든. 근데 가장 중요한 것들에 대해서는 내가 항상 얘기를 하지 않는다고 얘기를 하는 건데 그게 뭐냐면 뭐 아니 얘기를 아예 안 한 거 아니야. 지나가면서 살짝 얘기했어. 불가능한 걸 요구한다라고 얘기했잖아. 사실상 이게 80%야. 불가능한 걸 요구한다. 이게 모든 일의 80%라고. 이걸 바꿔놓으면 되는데 근데 왜 여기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하냐면 이거를 얘기할 수 없기 때문이야. 얘기할 수 없기 때문이야. 그래서 단적으로 결혼 비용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사실 그래. 20대 때 결혼을 한다고 했을 때 미국에서도 그 아까 말했잖아. 미국이 출산이 27.1세였다고. 근데 이 27.1세인 미국의 평균 결혼 비용을 보면 뭐 미국은 주마다 다른데 보통 이게 한 2만 불 정도 평균적으로. 물론 이제 캘리라던가 아니면 뉴욕이나 이런 데 조금 높게 나오고 딴 데는 이제 2만 불, 평균 2만 불 정도 수준이란 말이야. 결혼식 비용 자체가. 근데 이건 뭐 독일도 크게 다르진 않아. 독일도 내가 옛날 기사를 어떻게 찾긴 찾았는데 이게 12,000유로 정도가 나오는 것 같더라고. 이건 조금 오래된 기사인데. 근데 통상적으로 불가능한 걸 요구하는 나라가 없어요. 어느 날 가도 남자에게 불가능한 걸 요구하는 나라가 없단 말이야. 근데 한 군데가 있어. 그게 어디냐면 거기에 중국이라는 거야. 그리고 대한민국의 기형적인 결혼 문화는 중국에서 온 게 많거든. 그래서 결혼 비용으로 봤을 때 지금 대한민국 평균 결혼 비용이 2022년 기사로 봤을 때 2억 9천이 들었거든. 근데 결혼 장려기에 2억 9천만 원을 준비할 수 있는 사람이 많이 없습니다. 사실상 부모님의 손을 빌려야 된다는 것들이지. 근데 이게 그나마 내가 봤을 때는 중국보단 나아. 왜냐면 중국은 2021년 기사를 보니까 결혼 비용이 평균 1억 7천만 원이라는데 아니야. 중국 이게 평균 결혼 비용이 1조 7천인데 1억 7천 나왔는데 뭐 베이징 같은데 대도시 가잖아. 더 많아요, 이쪽은. 중국도 집을 해오는 문화가 있거든. 근데 한국이랑 중국이 다른 게 뭐냐면 중국은 100명당 남자가 153명이란 말이야.
그래가지고 중국 내에서는 아들아 장가만 가면 엄마가 그 빨래하고 다 해줄게 진짜 이런다고 하더라고. <laughs> 이런 엄마들이 있어. 그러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균형 때문에 그렇게 맞춰주는데 한국은 그 정도 수준까지는 아니잖아. 그 정도 수준까지는 아니야. 근데 보면 알겠지만 어제도 얘기했지만 어제 바로 올린 영상 본 사람 알겠지만 여자들이 결혼해주지 않겠다는 게 기본값이란 말이에요. 요새는 결혼은 내가 왜 해줘? 기본적으로 왜 손해인지 모르겠지만 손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그런 것들이 더 많은 리워드를 요구하게 되다 보니까 말 그대로 이제 더 높은 걸 요구하게 된 건데, 근데 내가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그게 그래. 만약에 최저임금이 내일 당장 2만 원으로 올라간다 치자. 그러면 물론 이제 소득주도 성장 입장에서 보면 다들 2만 원씩 올라가면 치킨도 많이 먹게 될 거고, 그지? 그러면 치킨 사장도 돈을 많이 벌게 될 거고, 그지? 다들 다 잘 살게 되잖아. 근데 그게 아니라 시급 2만 원 이하의 일자리 자체가 그냥 다 사라져 버린단 말이야. 그럼 마찬가지로 결혼에 대한 허들이 높아지게 되면 그 이하의 남자들은 그냥 자발적으로 사라진 거야. 그러니까 남자들이 포기하는 게 그것 때문에 포기하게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결국에는 여자들도 어느 정도 파이가 있는 가운데서 고를 수 있어야지 문제가 자기 입장에서도 유리한 건데, 근데 이거는 파이를 너무 줄여버린 거지 지금 그 파이 자체를. 근데 여자들은 그걸 몰라. 왜? 결혼은 일단 자기가 손해라고 생각하고 있거든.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사회 분위기적으로 뭔가 환기가 필요한데 이게 환기 자체가 안 돼. 그래서 얼마 전에 그냥 똑같은 날에 올라온 거야. 똑같은 날에 DC에 올라온 건데 이게 결혼의 진심이란 프로그램이더라고. 근데 여기서 보니까 배우자의 조건 중요한 거 보니까 첫 번째는 뭐 안정감이라 얘기하면서 전문가를 원해. 세무사, 회계사 아니면 법조계에 계신 사람. 그리고 재산에 대해서도 조그만 집이 있으면 좋겠어요. 조그만 집에서 다 같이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요. 조그만 해도 돼요. 서울에서. 이거를 자기가 굉장히 현모양처인 것처럼 얘기하고 있다. <laughs> 그리고 미국에 살고 계시면 좋겠어요. 15번님. 이런 천박한 얘기를 대놓고 하잖아. 대놓고 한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다 전염이 돼가지고 여자들이 멀쩡한 생각을 가지고 결혼해도 옆에서 가만히 놔두질 않아요. 이게 실제로. 항상 그렇다니까. 내가 얘기를 했잖아. 이런 천박한 생각들이 공유가 되고 있는 이상 이게 나아질 수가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과거에는 미경이 누나나 이런 사람들이 그때는 그런 뭔가 그 한계치를 넘지 않은 시점이기 때문에 집 있어? 차 있어? 그런 헛소리 좀 하지 말라고 얘기를 했고 여자들도 거기에 맞장구를 쳐준 시기가 있었어. 불과 8년 전쯤만 되더라도. 근데 이제는 감히 이제 지금은 미경이 누나한테도 그 얘기 하려고도 감히 못한단 말이야. 왜 난리가 나거든 지금은. 그러면 결국에는 어떻게 될 거냐라고 했을 때 어떻게 될 거냐면 일단 일본처럼 바꾸면 돼. 이 허들을 낮추면 된단 말이야. 일본에서 일본 결혼 비용은 우리나라 반의 반도 안 되는 거 알고 계시죠? 근데 그 반의 반이 안 되는 것도 결혼식 비용이 좀 많이 들어. 결혼식을 하는데. 근데 실제로 일본에는 나시혼이라는 게 있거든. 나시혼. 나시혼이 뭐냐면 결혼식도 안 하는 거야. 같이 살아. 그래서 약간 이런 느낌?
마, 내 불알 두 쪽 있는데 되겠나? 불알 두 개밖에 없다 이러면 오빠 괜찮아요. 저도 찌지 두 개밖에 없어요. 약간 이런 <laughs> 느낌이거든. 근데 이 나시온이 거의 절반 정도입니다. 일본 같은 경우는 100명 중에 절반. 그래서 이런 식으로 결혼에 대한 허들이 낮아지게 되면 그러면 결혼이 올라갈 거야. 가장 중요한 건 이거란 말이야. 결혼이 라이트 해줘야 된다 항상 말하잖아. 근데 지금 와서는 이제 슈카형이 여기에 대해서 얘기할 수가 없단 말이야. 야, 여자가 불가능한 걸 요구한다. 여자의 눈이 높다. 결혼 비용 봐라. OECD 봐봐라. 말을 할 수가 없어. 왜? 서울대 경영학부니까. 머리가 얼마나 좋아. 이거 말하면 엿된다니까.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다들 알고 있는 거예요. 왜? 언제 끝나는지. 사람들이 뒤져야지 끝나요. 결국에는. 뒤져야지 끝나. 야, 진짜 결혼은 여자는 지금까지 결혼을 안 해준다. 왜 해주냐라고 얘기했지만 야, 이거 안 하니까 내가 뒤지는 거구나 라는 거를 <laughs> 알 때 그때가 되면 지금 여자들이 말하는 그 과시하는 사람들 있잖아. 너 왜 그렇게 결혼해? 라고 했을 때 니들 때문이야 이 취향 이런 말이 나올 때 그때 이게 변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와서는 사실상 뭐 이게 알고 있지만 아무도 말할 수 없는 그런 불편한 진실이 된 그런 느낌이 있지. 근데 문제는 내가 항상 말하는 게 언젠가는 이제 그런 상황이 오게 돼서 뭐 분위기도 많이 정화가 될 거야. 난 시간이 조금 더 남았다 생각하지만 근데 그 상황이 됐을 때 무슨 의미가 있냐는 거야, 내 말은. 그래서 일본과 내가 다른 상황에 대해서 얘기했죠. 항상 일본 따라간다는데 일본은 그런 해외 대외자산 부국입니다. 굉장히 높은 환율로 당시에 일본을 판다고 했을 때 미국을 살 수 있던 시절이 있었단 말이야. 그때 대외자산을 되게 많이 사왔어. 물론 그 자산들도 지금 와서는 좀 이제 적자를 보고 있긴 하지만 한국은 그만한 능력이 없어, 지금 현재. 그래서 시간이 지난다고 했을 때 잘 극복할 것인가 라고 했을 때는 question mark가 드는 건 어쩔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여튼 오늘 이야기는요 여기까지고요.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제 유튜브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그래도 10%는 여자란 말이야. 젊은 여자들한테는 내가 진짜 진지하게 얘기하는 게 여러분 진짜 결혼 일찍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엿돼 진짜 이제는. <laughs> 그러니까 여자가 혼자 돈 벌어도 200 벌어오잖아. 근데 결혼을 하면 남편이 밖에 나가서 돈 계속 벌어오잖아. 요새는 또 얼마나 하드코어해. 300 번다면 야 너 300밖에 못 벌어 그러면 부업해가지고 막 쿠팡 뛰어가 돈도 더 벌어오고 그 옆 동네 옛날에 썰남형도 그랬잖아. <laughs> 그러니까 그런 있으면 잘 살 수 있다니까. 그리고 나는 거기에 대해서 말하고 싶은 게 남자들이 많은 걸 원하는 게 아니야. 거기에 대해서도 아 그래도 오빠 어떡하노 고맙다. 내 오빠 없었으면 우짤 뻔했네. 이렇게 얘기하면 남자들은 그걸 다 버텨요 실제로. 100에 70 이상의 남자는 그걸 다 해낸단 말이야 실질적으로. 근데 당근이 없어. 야 이 개새끼야 이거밖에 못 벌어 이러니까 그래 결국엔 남자들이 빡돈 게 이것 때문이 아니야. 이것 때문에. 그래서 뭐 여튼 뭐 여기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고 싶고 그리고 내가 늘상 얘기하는 것처럼 당연한 건 없습니다. 대한민국의 남성의 책임감은 내가 봤을 때 굉장히 높다고 생각해. 근데 그런 것들이 너무 당연하게 돼 있고 그리고 방송가 같은 데 봐도 그런 것들에 대해서 되게 당연하게 얘기를 하잖아요, 여자들이. 그리고 심지어는 저 여자들 뭐 별로 가진 것도 없어요. 그래서 뭐 나는 솔로 이런 거 보면 남자들은 스펙 오지게 좋잖아. 근데 여자들은 진짜 별것도 없다니까. 뭐 그나마 이제 전문직 하나 있으면 약간 아줌마들, 아 진짜 아줌마들 나오고 그렇다니까. 그런데 그런 사람들끼리만 만나는 프로그램을 막 매칭하고 그러다니까 그거 보면 여자들이 눈이 마팅이 갈 수밖에 없어. 그래서 그런 거 보면 에이 뭐 의사 엿도 좆도 아니는 뭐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다니까. 이런 흑사병이 다 퍼트려진 거예요. 그래서 나는 항상 얘기하는 게 그 옛날에 그 프랑스의 피해혁명 얘기 내가 간간히 하잖아. 그지? 옛날에 그 나치 부역자들 제일 먼저 모가지 날렸잖아. 그래서 대한민국이 엿됐을 때 내가 제일 먼저 모가지 날려야 되는 게 이제 뭐 이제 방송 PD들이나 아니면 이제 기자들이지. <laughs> 이런 사람들 진짜 어떻게든 내가 봤을 때는 그 단두대에 세워야 되는데 뭐 내가 보기엔 근데 그 사람들이 더 잘 살지 않을까. 뭐 그것도 안타깝긴 합니다. 그래서 여튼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요 조금 더 거지 같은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야옹.